아주 미니 낚싯대로 갑니다.
미니하구만.
아, 여기 오랜만에 온다. 좋군. 물고기?
봐!
뭐 잡았어?
군소, 군소! 이거 뭐, 그거 없어? 설치 없어?
설치는 없어. 이거 먹는 거야? 이상한 건데?
군소, 군소! 찍고 있어?
집게 없어.
어?
집게 없어.
아, 찍고 있냐?
아, 찍고 있지. 어떡해.
이거 어떻게 해?
오, 고래, 고래, 고래.
어디, 어디, 오!
계속 보고 있어봐. 또 나온다.
아, 이게 어떻게, 이걸 어떻게. 어휴, 충격적인 바다야. <laughs> 이거. 이야, 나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 Oh my God.
<laughs>
와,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먹는 거야, 군소?
이거 어떡하지?
군소 무슨 맛이야?
군소 딱 치면은 군소 요리, 군소 맛, 군소 가격 막 나와. 수민의 반찬에서도 요리했어.
응.
야, 군소 어떻게 잡아?
형, 오늘 자리돔 해먹자.
어? 뭐야?
자리돔 새꼬시 먹자.
알았어.
이거 전부 자리돔이네.
너 뭘로 잡았냐? 어제 그거?
응.
새우? 아니? 와, 싸구려 엄청 많네.
우와, 돌고래 너무 심해. 우와. 이거 낚시를 못 하겠어. 우와.
왔다가
어? 잡았네? 뭐야? 나 잡은지도 몰랐네. 아무것이 따라왔다.
됐다.
잡아야 돼.
거기서 여기 좀 쑥 들어간다. 사라진다. 들어가서 줄 너무 느슨해지면 조금씩 감아줘. 들어간다.
잡았어. 야, 왜 이렇게 잘 잡혀?
<laughs> 좋았어.
야, 왜 이렇게 잘 잡혀?
빨리 넣어. 고! 아이고.
아니 오히려 아무 맛이 안 나는데? 아, 진짜 뻥이 아니고 진짜 오히려 아무 맛이 안 나.
그러네.
그지?
형 잡고 한 번만 더 해봐.
뭐를 해?
한 입 더 먹어봐. 잡고. 아, 형 입에다가 대고.
왜 네가 먹어?
아, 형께 안 살았잖아. <laughs> 그냥 먹어.
아, 싫어. 반땡 하는 거야. 이 뿔 부분이 밥도둑이라던데. <laughs> 아 근데 알겠어. 이게 왜 사람들이 먹는지도 알겠고. 아니, 근데 못 먹을 정도는 아니잖아 지금. 막 으악! 막 이런 건 아니잖아 솔직히.
그런 건 아닌데 살면서 굳이 군소 안 먹어도 될 것 같아.